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어제 또, 어, 새로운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어요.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어, 이 아이는 리얼 레드입니다. 색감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지금도 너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어요. 많이 크지는 않고, 어, 식물 크기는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지금 밑에서 자구를 이렇게 내미는 이런 아이들이 많이 보입니다. 군데군데 이런 모습으로 지금 자구를 많이 내고 있어요. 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합식을 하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한 개 이천 원입니다. 블랙 아이죠. 검정에 가까운 짙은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쌍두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색감도 지금 예쁘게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 있고요. 굉장히 지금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약, 어, 전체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천 원입니다. 별의 눈물입니다. 지금 꽃이 예쁘게 빨갛게 이렇게 진하게 짙은 빨강으로 예쁘게 꽃이 폈습니다. 꽃이 너무 이렇게 예쁘게 꽃이 이런 식으로 꽃이 폈고요. 밥도 화분에 한가득 되게 담겨 있어요. 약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만 원입니다. 별의 눈물 작은 포트도 있어요. 꽃이 이렇게 빨갛게 이런 모습으로 꽃이 많이 펴 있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한가득 되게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렇게 오천 원입니다. 라디칸스가 꽃이 지금 예쁘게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모두 꽃을 이렇게 역시 봄은 봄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배송은 좀 어렵고요. 어, 매장에 오셔서 이렇게 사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만 이천 원입니다. 햄버르티입니다. 하얀 별꽃이 예쁘게 피는 이런 아이입니다. 밥은 이 정도 되고요. 지금도 꽃이 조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만 원입니다. 룬데리입니다. 룬, 룬데리가 꽃이 피면은 굉장히 예쁜 아이죠. 꽃을 보기 위해서 룬데리를 키우기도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꽃망울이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화분의 어, 식물 전체 크기는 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만 원입니다. 당선입니다. 노란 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는 이런 아이고요. 화분에 지금 밥도 이렇게 많은 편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화분의 밥이 약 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만 원입니다. 그린 에메랄드 금, 잎장에는 금빛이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한 포트가 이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포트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호리전입니다. 뽀얀 백분을 이렇게 바르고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이죠. 모두 이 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 두로 큼직하게 굉장히 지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살짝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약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만 원입니다. 기립적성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물이 살짝 들어있고요. 밥이 이 정도로 됩니다. 포트에 어, 한가득 되게 이 아이는 중백품 되는 크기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밑에서 자구가 나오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요. 또 여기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전체 식물 크기가 십칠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캐롤입니다. 잎장에는 이렇게 털이 보송보송한 이런 아이고요. 가쪽에는 지금 약간 발거스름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십 센티미터는 다 넘고요. 굉장히 지금 아주 튼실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큼직하게 생겼네요. 육천 원입니다.
아메스토르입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지금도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십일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만원입니다. 보라카이입니다. 백분을 바르고 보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이런 아이죠. 모두 쌍두로 이렇게 담겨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다 생겼어요. 잎장에 힘이 없어서 방금 물을 주고 물을 지금 살짝 이렇게 털어줬습니다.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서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밥그림입니다. 잎장을 치키 세우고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죠. 지금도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사이즈도 적은 편은 아니고 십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잎장을 위로 치키, 치키 세우고 있기 때문에 옆에 크기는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은 지금 덩치가 이렇게 적은 편은 아닙니다. 칠천 원입니다. 레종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죠. 얼굴이 큼직하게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모두 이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여기는 또 밑에서 자구가 나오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십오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넛지입니다. 넛지는 밑에 목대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정도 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이 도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어, 이 두를 오므리 가지고 이렇게 크기를 재어 보니까 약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칠천 원입니다. 블루엘프가 또 제 입고가 많이 되었습니다. 이 아이는 입고가 될 때마다 완판이 되는데요. 핑크빛으로 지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중간에는 적심한 모습이 이렇게 보입니다. 어, 조금 자라면은, 어, 그 부분은 다 감춰지고 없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보통 육 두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육천 원입니다. 애플파이입니다. 애플파이가 물이 완전히 들면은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이 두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핑크빛으로 살짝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쌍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식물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포토시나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한가득 되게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어요. 가격이 굉장히 착한 가격입니다. 칠천 원입니다. 식물 전체 크기는, 어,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우어아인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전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빨간 손톱이 아주 매력적으로 보이네요. 이런 모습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첼로입니다. 손톱이 굉장히 날카롭게 이렇게 매력적인 이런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를 재어 볼게요. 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만 원입니다. 플로리디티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외두로 된 큼직한 이런 모습도 있고, 또 군생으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코랄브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식물 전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미니벨금입니다. 색감이 핑크빛으로 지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는 작은 얼굴이 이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진하게 물이 들면은 굉장히 색감이 예쁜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밑에서 자구도 굉장히 잘 달아주는 아이고요. 오천 원입니다. 엘리샤입니다. 잎장에는 피멍이 들듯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군생으로 담겨 있습니다. 포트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이런 모습이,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 아이는 조금 유달리 조금 큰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만 원입니다. 블랙퀸 교배송입니다. 짙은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어요. 검정에 가까운 짙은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요. 밑에서 자구가 이렇게 지금 나오는 모습도 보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크기는, 식물 크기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잎장에는 피멍이 들듯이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물이 완전히 들면은 굉장히 예쁜 아이죠. 지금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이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도 있고요. 옆에서 자구가 달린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사이즈도 지금 굉장히 좋고 십 센티미터는 다 넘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글램핑크입니다. 물이 완전히 들면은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지금도 어, 너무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저는 지금 햇빛이 있어서 앞이 잘 안 보입니다. 대충 이렇게 갖다 대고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음, 크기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신디입니다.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좀 더 달구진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핑크 플로라입니다. 피멍이 들듯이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은 이렇게 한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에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지금은 이렇게 피멍이 들듯이 물이 살짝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백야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모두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물이 좀 고파서 잎장이 약간 좀 힘이 없네요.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천 원입니다. 블랙 위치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많이 달구어진 그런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색감도 지금 노랗게 완전히 익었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천 원입니다. 치와와 근무지입니다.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삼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어, 전체 식물 전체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됩니다. 적은 편은 아니고요. 포트가 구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육천 원입니다. 제이드 포인트입니다. 잎장 뒤에는 지금도 빨갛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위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이두로 된 모습도 하나가 보입니다. 전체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자구가 지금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어요. 칠천 원입니다. 블루 드래곤 색감이 지금 예쁘게 이렇게 익었는 듯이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많이 달구어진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많이 크지는 않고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엔젤스 핑크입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많이 달구어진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사천 원입니다. 파이어필라입니다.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되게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모두 외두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삼천 원입니다. 가시오 적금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을 이렇게 지키 세우고 연꽃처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잎장은 모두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육천 원입니다. 링라이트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전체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동화입니다. 한 포트 모습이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 아이도 가격이 굉장히 착합니다. 지금 굉장히 착한 가격, 가격으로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있어요. 어, 크기는 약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천 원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꽃같이 예쁜 아이죠. 이 아이도 모두 이런 모습이고요. 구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사천 원입니다. 파인로즈입니다. 자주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모두 쌍두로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어, 상세히 보시라고 이렇게 화면을 가-, 가까이 갖다 대기 때문에 크기는 제가, 어, 불러드리는 크기를 잘 참고해서 주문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아모르 파티입니다. 밑에 목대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팔천 원입니다. 치슬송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많이 지금 달구어져서 잎장이 굉장히 통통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렇게 사천 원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연한 핑크빛으로 지금 물이 예쁘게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외두로 되어 있고요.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탑핑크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잎장은 한 엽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삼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많이 크지는 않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펄분의 이런 모습입니다. 식물 전체 크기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삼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이런 모습도 있고 육천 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